보게 되고, 또 어르신들한테 물으면은 여기처럼 좋은 데는 세상에 없습니다. 음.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웃으시면서 하시는 말씀에 한 가지 나쁜 게 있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딱 물으면은 거의 대부분이 여기만 들어오면은 오래 삽니다. 그렇게 말씀을 많이들 하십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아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충남 공주에 있는 공주원로원 대표 오정호 장로입니다. 제가 이 공주원로원에 들어온 지는 십일 년째가 됩니다. 전혀 생각지 못한 일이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오게 되었고 운영을 해왔습니다. 우리 교단에서 운영하는 시설이기 때문에 교단의 부총회장을 맡게 됐습니다. 맡고 보니까 공주 원로원이 좀 어려운 문제가 많이 있다 방문을 하게 됐고요. 와서 보니까 너무나 건물을 또 많이 짓고 주변 환경을 많이 가꾸다 보니까 부채가 좀 많이 있었어요. 운영이 제대로 안 되었고, 제가 사명감을 가지고 남은 여생 제가 다른 사업을 지금도 잘하고 있지만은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삶으로 한번 살아보자 생각하고 맡게 됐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맡은 지 구 년 만에 모든 부채는 전액 다 갚았습니다. 부채 하나도 없습니다. 맡은 지 이 년 반 만에 흑자로 돌아서서 시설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었고, 지금은 모든 시설 다 보완하고 진짜 노인 천국 생활하실 수 있도록 시설을 다 보완하고 잘 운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꿈이 있다면은 앞으로 어떻게 하면 더 잘 모실까, 이게 제 소원입니다. 앞으로 두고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아마 전국에서 제일 좋은 노인 복지 시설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하고 있습니다.
대표님은 여기 살고 계시더라고요.
예, 제가 집이 원래 서울이었는데 바로 그냥 이사 왔어요. 이사 오니까 어르신들 말씀이 이제 맘 놓고 저녁에 잠잘 수 있습니다. 제가 불편하지만은 어르신들을 위해서 이곳으로 바로 그냥 부임을 했습니다.
그러면 시도 때도 없이 <laughs> 계속 일을 하시는 거네요.
뭐 십한 일 년 동안 그냥 계속 일만 했어요. 일어나면은 뭐 내려와야 되고 저녁에 뭐 아홉 시, 열 시까지 일하고 올라가고 그냥 노동했습니다. 그래서 직원들과 보조를 맞춰서 시설이나 모든 환경을 바꾸면서 어르신들 섬기는 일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 운영해 오시면서 어려우신 점은 있으셨나요?
어르신들이 한두 분이 아니고 많은 어르신들을 보시다 보니까 그중에는 참 외로우시고 제가 보기에 참 어려우신 분들이 종종 많이 보였습니다. 그분들만 또 우리가 또 뭐 대우해드리기가 그렇고 참 안타까운 일들을 많이 겪을 때마다 가정적인 문제나 또 뭐 건강의 문제 이런 걸 보면서 마음은 있는데 완전히 뭐 더 위해드리지 못하는 거, 그게 마음이 제일 아팠어요.
정부의 정책적인 부분에서 어떤 부분이 해결이 되면 더 어르신들을 잘 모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내가 정부 정책자라면 실버타운의 이런 이런 부분들은 조금 더 신경 써주겠다, 그런 부분이 있으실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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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르신들한테 제일 필요한 게 의료 혜택이나 안전 관계입니다. 그러나 뭐 보다시피 시설이 덥다 보니까 안전시설을 우리가 다 하기는 부담이 된다. 그러는 게 종종 많이 있어요. 예, 정부에서 할 수만 있다면은 우리 어르신들 평생을 고생하시면서 살아오신 분들인데 그분들이 안전하게 평안하게 기거하실 수 있도록 안전시설을 좀 지원을 좀 많이 해 주셨으면 좋겠다. 종종 또 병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럴 때마다 바로바로 그냥 조치할 수 있는 그런 의료 혜택을 좀 주셨으면 좋겠다. 물론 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뭐 괜찮습니다만은 어려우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물론 보험 처리를 하고 있지만은 그것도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의료 지원을 적극적으로 좀 정부 차원에서, 노인 인구가 상당히 많이 지금 늘어나고 있잖아요. 그래서 복지 시설에는 의료 혜택을 그냥 무료로 할 수만 있다면 그렇게 해주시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난방이나 전기는 어느 정도 보조가 되는?
예, 전기만 삼십 퍼센트 혜택이 있습니다.
아,
그러나 도시가스, 난방을 대개 도시가스를 많이 하는데 도시가스 같은 건 전혀 혜택이 없습니다. 비영리 법인이기 때문에 세금은 전혀 없습니다.
음.
한 가지 안타까운 게 있다면은 시설을 제가 와서 십 년 동안 상당히 많이 보완을 했어요. 하다 보니까 몇십억을 보완을 했는데 공사를 하든지 하면은 부가세를 상대편에서 요구를 하고 우리 당 지불을 합니다. 그러나 일반 기업은 부가가치세 세금 납부한 만큼 쉬운 말로 혜택을 받잖아요. 근데 여기는 전혀 없습니다. 없으니까 똑같은 물건을 우리가 구매를 해도 십 퍼센트를 더 주고 사게 되고, 공사를 똑같이 해도 혜택 받을 수 없는 부가가치세 십 퍼센트를 더 지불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게 형평에 맞지 않는다. 그래서 이 문제를 좀 해결을 해줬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대표님, 여기 공주 원로원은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네. 저희 공주 원로원은 뭐 오셔서 보시면 좋겠지만은, 예, 우리 임직원들이 상당히 백이십 분 되시는데 마음을 다 모두어서 진짜 제가 자랑 많이 하고 있지만은 자녀분들이 가정에서 부모님을 뭐 지성으로 잘 모시고 있지만은 저희 공주 원로원에서 우리 임직원들 헌신적으로 하는 걸 보면은 가정에서 자녀분들보다 더 열과성을 다해서 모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자랑을 많이 하고 있고요. 진짜 제가 지켜보기에 입수 오실 때는 건강이 별로 안 좋으셨는데 정확하게 이, 삼 개월 후에는 훨씬 더 본인들도 시인하십니다. 아주 건강해지시고 오래오래 계신 걸 보게 되고, 또 어르신들한테 물으면은 여기처럼 좋은 데는 세상에 없습니다. 음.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웃으시면서 하시는 말씀에 한 가지 나쁜 게 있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딱 물으면은 거의 대부분이 여기만 들어오면은 오래 삽니다. 그렇게 말씀을 많이들 하십니다. 그래서 저희 공주원로원에도 특별한 게 실버타운이 있고요. 몸이 조금 약해지시면 가시는 요양원이 같은 건물 안에 있습니다. 실버타운에 들어오셔도 좀 무료하신 시간들을 보내실 때가 많이 있는데, 그분들을 위해서 주간보호 시설을 또 우리가 운영을 참 두 군데에서 잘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몸이 좀 약하신 분들을 위해서 방문요양을 자체 내에서 또 하고 있습니다. 실버타운, 요양원, 주간보호, 방문요양까지 네 가지를 다 운영하는 시설은 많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공주원로는 네 가지를 다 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우리 공주원로원이 충청남도니까 멀다 생각하시는데, 서울에서 케이티엑스 타시면은 한 시간 이내에 오실 수가 있고요. 고속버스 터미널에 가시면은 공주까지 고속버스가 한 시간 반 만에 도착하게 되고요. 고속도로가 세 개가 통과를 하고 있습니다. 천안, 논산, 당진, 대전, 서천, 공주. 그래서 전국 어디서 오시더라도 짧은 시간에 도착을 하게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여기 입주하시려고 하는 어르신들한테 하시고 싶은 말씀이 혹시 있으실까요?
네. 그러니까 제가 여기 지금 이 실버타운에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 어느 분들은 팔십, 구십이 넘어서 들어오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또 요즘 추세가 칠십 대 오시는 분들이 또 상당히 많습니다. 전국을 다 찾아보시고, 아, 여기가 내가 있을 자리다 생각하시고 정년 퇴직과 동시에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십일 년 동안 운영을 하면서 느끼는 것은 기왕에 오실 거 빨리 오시는 게 좋다. 왜? 거기에 이유가 있습니다. 자녀분들도 자유롭게 자기 생활을 하시라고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여기 오시면은 자녀분들 이상으로 우리 임직원들이 최선을 다해서 모시니까 그것도 좋고요. 공주 원로원 환경이 너무 좋습니다. 도시 뭐 안에 있는 것도 아니고 외곽에 있는 것도 아니고 적당한 지점에 있습니다. 병나시면은 이, 삼 분이면 구급차 오고요. 뭐 대전까지 구급차로 한 십여 분이면 달려갈 수가 있고요. 세종시에도 십 분 거리입니다. 거기에 대학병원도 있고요. 공주 시내에도 종합병원이 있고, 예, 그래서 너무나 좋다 생각하고요. 아침마다 우리 승합차가 열 대가 있습니다. 아침마다 나오시는 어르신들 다 모시고 나가서 병원이다, 약국이다, 시장이다 전부 다 모시다 드리고 또 모셔옵니다. 너무나 좋은 시설이다 이렇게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우리 공주원로원의 자랑거리는 식사가 참 잘 나옵니다. 물론 다른 시설도 뭐 잘 하시겠지만은 그저 메뉴가 끼니마다 매 끼니마다 바뀌고 있고요. 뭐 할 수만 있다면은 뭐 최선을 다해서 음식을 영양사가 둘이나 있고 최선을 다해서 진짜 맛있게 대접을 합니다. 여기만 오시면 건강해지고 오래 사신다는 소문이 난 겁니다. 제가 처음 올 때는 팔십 넘으신 분들이 그저 한 삼십여 분 계셨는데 지금 현재 구십 넘으신 분들이 거의 오십 분 이상이 됩니다. 이게 우리 공주원로원이 너무나 잘 운영을 하고 잘 섬겨드려서 그렇게 됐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하고요. 특별히 또 여기 종교 활동도 얼마든지 자유롭게 그 마음껏 하실 수 있는 시설이 다 갖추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리 오시면은 최선을 다해서 모시겠습니다.